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을 합니다. 구약성경 천백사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천백사십육 페이지에 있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을 합니다. 십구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해 올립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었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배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을 땅에, 땅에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리로다 아니시로다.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굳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할 수 있으랴.
화와 혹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삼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아멘. 예레미야는 우리가 흔히 알듯이 눈물의 선지자라고 불리던 사람입니다. 예레미야는 항상 예루살렘과 유다의 멸망을 예고하면서 왕들한테, 바벨론한테, 갈대아인한테 항복해라. 그것만이 살 길이고 너희가 유일하게 보존될 길이다 라고 외쳤지만 아무도 그 말을 들어주지 않고 오히려 예레미야를 적의 스파이 내지 이중 첩자 정도로 외면했던 것이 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결국 예레미야는 마지막에 자기의 나라가 바벨론한테 멸망당하고 성전이 완전히 불에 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완전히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불에 타는 것은 예레미야가 자신이 예언한 대로 자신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가 문제였냐 하면 그는 이것을 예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멸망이 이렇게 끔찍할 줄은 미처 몰랐다라는 겁니다. 그가 항상 갈대아인한테 항복하는 것만이 살 길이다. 안 그러면 너희는 멸망할 것이요. 심지어 성전 멸망까지 예언했고, 그리고 성벽에 남아있는 자, 갈대아인한테 항복하지 않고 끝까지 예루살렘 성 안에 남아있는 자는 하나님이 갈대아인의 칼날을 피하더라도 전염병에 죽게 할 것이다 라고 예언한 것이 예레미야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 예레미야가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이 멸망한 것을 보니까 너무나 끔찍했던 겁니다. 이게 사람이 말로만 하는 것하고 직접 그 현장을 보는 것하고는 너무나 달랐던 것이죠. 그래서 그 현장을 보고 너무 충격을 받아 울며 시를 지은 것이 바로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 일 장에는 어떤 내용이 나와 있느냐? 예루살렘이 멸망한 내용들에 대해서 나와 있고, 이 장에는 예루살렘에 대한 여호와의 진노가 얼마나 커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크게 크게 고통을 당했는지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딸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기절함이로다. 십이 절 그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기절하여 그의 어머니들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에 어머니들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하도다. 무슨 말이냐 하면 먹을 게 없어가지고 애들이 기절해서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양실조 걸리고 굶어서 아사해서 죽는 겁니다. 아사해서 죽는데 죽으면서 어머니 품속에서 밥이 어디 있습니까? 반찬이 어디 있습니까? 그것 좀 먹고 죽읍시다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정도로 끔찍했던 것이 바로 예루살렘의 멸망, 유다의 멸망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삼 장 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지금 고난당한 것이 아니라 여기에 끼어서 나도 그 고난을 같이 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삼 장 일 절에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하면서 자기가 어떻게 고난당하고 있는지를 십팔 절까지 쭉 내리쓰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냐 하면 십팔 절에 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제 하나님께 소망이 없다. 하나님은 나를 돌아보시지 않는구나 할 정도의 지경에 이르렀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길을 가다가도 뜻하지 않은 고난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십니까 하는 형편에 처하기도 합니다. 바로 그런 형편에 처한 것이 오늘 예레미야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미리 예언한 것이었기도 했지만 너희가 멸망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언했지만 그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진 것을 보니까 예레미야는 너무나 충격을 받았던 겁니다. 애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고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불타버렸고 성벽은 남을 것도 없고 이 땅에는 소망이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도 그 속에서 같이 고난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갑자기 그 속에서 예레미야가 소망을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그러니까 쉬운 말입니다. 내 고초와 재난, 쑥과 담즙, 먹기 상그러운 것들, 쓴 것들을 얘기하죠. 그런 만큼 고난의 세월들을 지금 자기들이 지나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선지자로 이렇게 살아왔는데 나도 지금 고난의 길을 걸었고 쑥과 담즙을 먹는 그런 길을 걷는 것을 보고 대체 내게 소망이 무엇이 있을까 하고 낙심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하나 일어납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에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오고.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고난에 대해서 자기 마음에 담고 곰곰이 생각하며 생각하며 생각하다가 오히려 그게 소망으로 바뀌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환경은 바뀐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갈대아인 바벨론인들한테 남유다 백성들이 멸망당했고 성전은 불타 없어졌고 그들은 포로로 끌려가는 험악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마저도 나한테 소망이 없다, 내가 이런 힘든 세월을 지냈다라고 생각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 속에 소망이 있었음을 발견하게 되었던 겁니다. 왜 그 속에 소망이 있었냐 하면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무슨 말이냐 하면 남유다 백성들, 예루살렘 백성들의 죄악을 보자면 너무나 악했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처럼 하루아침에 없어져도 상관없을 정도의 악한 죄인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참으시고 그들을 포로로 끌려가게 하시고 후에는 돌아가게 하실 약속까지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는 발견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끔 때로는 우리의 죄악 때문이기도 하고 아니면 욥과 같이 고난을 주시기도 합니다. 아무런 대가도 없이 아무런 죄의 결과도 아닌 우리가 고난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그 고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뜻을 생각해 볼 때 오히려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겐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결코 외면하고 버려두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힘들어 죽겠다 죽겠다 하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그래도 우리한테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이 아니냐, 멸망시키지 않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게 오히려 소망이 되고 있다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삼 절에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비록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레미야는 아침마다, 우리가 새벽 기도하듯이 아침마다 하나님을 찾고 묵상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묵상하며 기도하다 보니까 주의 성실을 깨닫게 되고 주의 사랑을 그 속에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고백합니다. 이십사 절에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는도다. 기업이란 말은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업이라고 했을 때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것은 너희 땅, 내 가문의 땅이라고 주신 것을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때, 여호수아 때 이제 땅을 정복하고 나눌 때 이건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게, 이 지파에게 주신 땅, 너희들의 기업이다. 그래서 기업이라고 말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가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는도다. 이 멸망의 상황 앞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세상은 나의 기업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기업이시오 나의 소망이 되실 뿐이다. 그분만이 나를 일으키시고 나에게 이 어려움 가운데서 다시 이끌어내시며 소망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 땅에 내가 소망을 둘 것도 사람에게 내가 기대할 것도 없고 오로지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하나님만이 나의 기업이시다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노래하는데 이십오 절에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이십육 절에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인내입니다. 끝까지 참고 기다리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고난 가운데 들어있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기다리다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결코 그들의 소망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인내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이 임할 것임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칠 절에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힘이 있을 때 고난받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너무 힘이 없어서 지탱하지도 못할 때 고난받으면 쓰러지고 말지만 젊을 때 고난받는 것은 자기의 죄 때문에 받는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새기게 되며 하나님의 선하심이 무엇인지 알게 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는 기회가 그에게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셨지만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는 다시 유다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을 회복하게 하는 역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그대의 입을 땅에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입을 땅에 티끌에 댄다는 것은 엎드려 가지고 얼굴을 쳐박는 행위입니다. 이것은 자기의 몸을 재로 모욕하는 행위를 나타내기도 하고 회개하는 행위를 말하기도 하고, 두 번째는 입술이 땅에 티끌에 댈 정도로 푹 처박히면 고난받는 겁니다. 엄청난 고난을 받는 거예요. 입술이 땅에 티끌에 댈 정도로 많은 어려움과 아픔을 겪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이지만 그의 죄악이나 그의 어떤 일들 때문에 크게 지금 고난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그런 아픔의 시간들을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소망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베풀을지어다. 그러니까 입을 땅에 티끌에 댈 정도로 수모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또 심지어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오른손으로 뺨을 치면 왼손으로 왼뺨을 돌려대야. 이게 뭐냐면 오른손으로 뺨을 치고 왼손으로 뺨을 치는 건 손등으로 치는 겁니다. 더 큰 경멸이죠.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서 손등으로 맞을 정도로 그런 정말 고난과 아픔을 겪고 치욕으로 배부를 정도로 고난을 당할지라도 그 속에도 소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그런 아픔과 어려움 속에 있다고 좌절하지 말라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난을 끝까지 외면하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그 고난 뒤에는 하나님의 소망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겁니다. 삼십이 절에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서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고난을 당한 자들, 아픔을 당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뒤따라오게 됨을 예레미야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가 깨달은 것이 하나 있다면 고난은 누구라도 피해갈 수 없지만 그러나 그 고난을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고 견디는 자에겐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소망이 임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고난과 아픔을 이길 힘을 얻게 되고 그 고난과 아픔의 시간들을 견디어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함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왜 우리가 근심하게 하며 그리고 또 고생하게 하느냐? 첫 번째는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죄악 때문에 심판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누구 때문에 더 고난을 당했느냐? 갈대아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악하게 포로들을 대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께서는 갈대아인을 향해서 너희가 지나치게 내 백성을 학대하였으므로 너희도 똑같이 학대받고 멸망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죄 때문에도 어려움을 당하게 되지만 악한 세상 때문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고 그 아픔의 과정들을 지난 후에는 하나님께서 긍휼을, 하나님께서 소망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당부하십니다. 뭘 당부하시느냐? 야, 너희가 지금 멸망당했다고 나라가 없다고 아무렇게나 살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지경에 있다 할지라도, 지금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상황에 놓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어려운 사람에 있는 갇힌 자들은 포로로 간 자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기도 하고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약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럼 그런 사람들을 위로하고 오히려 다독여줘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 아이, 이거 나보다 약한 놈이네? 어? 이놈 지금 힘들게 살고 있네? 아유, 나도 더 괴롭혀야지 하고 거기에 숟가락 엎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약한 사람을 더 발로 밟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 첫 번째. 두 번째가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재판한다고 하면서 올바른 재판을 하지 않는 겁니다. 돈 받고 자기한테 또 친한 사람들 유리하게 판결해 주는 것. 정의와 공의를 이루지 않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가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는 것이 아니리로다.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한다라는 것은 억울하게 죄를 만들어 뒤집어 씌우기도 하고 또 손해를 보게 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재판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다 누구일까요? 앞에서 갇힌 자를 발로 밟는다. 갇힌 자는 약자입니다. 그리고 재판을 굳게 하는 거 돈 없는 사람이겠죠. 그리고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거 힘없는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같은 사람들을 발로 밟고 그들에게 있는 것조차 빼앗고 그들에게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살지 못하는 것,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 비록 너희가 멸망당한 지경에 이르렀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들답게 살아야 된다. 결코 이 길을 가지 말라라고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할 수 있으랴. 너희가 고난당하는 것이 지금 하나님의 뜻이다. 그런데 그 때를 지나면 하나님의 은혜가 이루게 될 것이다. 그래서 삼십팔 절에 이 말이 나옵니다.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지금 우리한테 이렇게 어려움과 아픔과 고난의 시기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이것을 다 돌이키고 이제 다시 우리를 살리시며 회복시키시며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주실 분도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동안에 견디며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믿음을 가져야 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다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이것은 포로로 잡혀간 자들, 아직 남아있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자기 죄 때문일 수도 있고 세상의 악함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절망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절망하고 절망하다가 갑자기 이 고난에 대해서 생각하니까 아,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지 않으셨네? 그러면 우리를 통해서 뭔가를 하시려고 하는 모양이다. 소망이 있구나 하고 자신의 마음을 돌이킵니다. 그러면서 아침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다 보니 아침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새롭고 성실이 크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가 고백한 것은 또 하나, 이 땅은 나의 소망이 둘 곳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나의 기업이다. 그러면서 이 고난의 때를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구원에 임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고난의 때를 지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시며 그들에게 소망을 주실 것이다.
비록 지금 내 입이 땅에 티끌에 대는 것처럼, 그리고 내 뺨을 돌려대어 치는 것처럼 수욕이 우리에게 있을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들을 돌아보시며 그 고난을 주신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시라 오히려 우리에게 다시 회복시키시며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화와 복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았다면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복도 다시 하나님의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욥이 그 고난의 시간을 견디고 나서 갑절의 복을 받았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항상 좋고 아름다운 길만을 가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힘들고 아프고 힘든 어려운 시기들을 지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복이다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시간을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소망을 허락하실 것이며 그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이며 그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 성의 멸망과 성전의 파괴 속에서 절망하다가 오히려 그 속에서 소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끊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비록 아프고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그 시기를 지난 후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소망을 허락하시며 복을 허락하시며 복된 길을 주실 것을 믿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생하게 하고 근심하게 하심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십니다. 그러면 본심이 뭡니까? 우리가 복을 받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그 믿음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소망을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 예루살렘 성의 파괴, 백성들의 고난과 자신들의 고난을 바라보면서 소망이 끊어졌다라고 고백하지만, 그러나 오히려 그 속에서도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주의 백성으로서 때로는 어려움 가운데 처하기도 하고 고난 가운데 놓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좌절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본심을 헤아릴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며, 그는 오히려 그 풍부한 인자하심을 가지고 긍휼히 여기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소망을 허락하시며 복된 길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그 뜻을 바라보며 고난 가운데서 좌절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함을 의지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실 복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침마다 주의 소망을 바라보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라오며 감사하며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찬양합니다. 찬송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